오늘 날씨 참 좋습니다. 여기는 우리 가시오갈피나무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동편 지역입니다. 미흑찰 옥수수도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약 20일가량 옥수수밭 관리를 잘 하면 품질이 좋은 미흑찰 옥수수를 꽤 많이 수확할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는 미흑찰 옥수수가 잘 자라고 있고 왼쪽에는 가시오갈피나무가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날씨는 덥지만 아침부터 일찍 움직이고 밭 관리를 좀 한 후 잠시 휴식을 할까 합니다. 휴식을 하기 전에 영상으로 기록을 남겨봅니다. 지금까지 홍천 esinsun 농장의 동편에서 영상 스케치를 해보았습니다.